상추.
안녕하세요. 즐거운 텃밭입니다. 오늘 밤늦게 도착을 했는데 저번에 2주 전에 무를 심었어요. 늦게 심은 우리 어머님은 제가 고집 부려서 이렇게 늦게 심었는데 일단 어떻게 무가 자랐습니다. 무가 자라가지고 이제 내일 어머님 말로는 이제 이거 섞어줘야 된다 하더라고요. 안 그러면 이제 자라지도 못한다고 해가지고 하여튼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부지런히 이제 솎아줘야 이제 무를 제대로 먹을 것 같습니다. 엄마, 이게 솎아줘야 된다는 거죠?
섞어줘야지. 섞어주고 자꾸 다 섞지 말고 중간중간 몇 개 섞어주고 몇 개 놨다가 추석에 와서 좀 해야 될 거야.
아, 아직 들깨는 밤에 봐서 모르겠는데 일단은 이제 내일 확인해 봐야겠지만 아직은 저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야지. Good morning.
뭔데요?
배추가 조금 원래 그렇게 변하니.
자, 여기는 이제 상추인데 완전 배추가 됐어요. 배추. 배추가 됐고, 저건 이제 어우, 요건 이제 부추를 심어놨는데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이게 좀, 예, 좀 그러네요.
부추.
<laughs> 다음에는 이제 멋있게 심겠습니다. 근데 날파리들이 싹 사라졌어.
네, 네.
엄마.
내년에는 저기다가 호박을 심어갖고 이렇게 울타리를 이렇게 넘기던가 이렇게 넘기던가 해야 돼.
근데 토란 어디에다 심을 거예요, 나중에?
털은 여기다 다.
여기다가?
응.
그러면은 나중에 그 차광막 설치할 건데, 난 차광막 설치하는 걸 생각했는데 엄마 여기 토란을 심는다고 했잖아.
어. 응. 꼈어?
네, 상관없어 지금은.
응.
토란을 심는다고 했으니까 아마 여기를 바짝 세우고 여기는 바짝 붙이고 저쪽 아마 하우스까지는 가야 될 것 같아.
응. 아, 콩이야. 풀이 많이 쓰러졌네. 이제
이제 날씨가 이제 추워지니까
아, 많이 아파 손 봐야 되겠다.
슬슬 이제 추들어 가는 거죠.
응.
그래서 제 지금 잡풀들도
내 거 잠깐만.
하여튼 또 내일 아침 영상 찍어 드릴게요. 잘 보이죠? <laughs>